정다은 아나운서 조우종 결혼, 나이차이, 집안. 정다은 아나운서와 조우종이 만났습니다. 아는형님에서 여자친구가 있다고 말했었는데요. 벌써 밝혀지게 됐네요. 정다은 조우종의 나이차이는 7살입니다. 결혼식은 3월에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결혼할 때가 되니까 밝혔나 보네요. KBS 아나운서 선후배 사이로 지냈었다고 하는데요. 벌써 5년이나 비밀 연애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인간의 조건에 출연한 적이 있는데요. 사내 연애를 한 적이 있느냐는 질문을 받았었습니다. 이때 긴장했는지 곁땀이 났더라고요. 정다은 아나운서 프로필 나이 1983년생 키 160cm 대 고향 부산 학력? 동네 여자고등학교 서울대학교 언론정보학과? 집안도 좋다고 하는데요. 부모님도 대기업 임원으로 잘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 프로그램에서 어머니랑 같이 나온 적이 있는데요. 정말 미인이었습니다. 조우종이 프리 선언 후에 많은 응원을 해줬다고 합니다. 이제 임신 소식만 기다리면 되는 건가요?